이 문제는 집합하고 로그가 합쳐진 거야. 여기서 에이케이라고 하는 건 A분의 B인데, 그러니까 이게 원소인 거야. 근데 요 뒤에 있는 조건을 만족하는 원소가 되는 거야. 그럼 이제 K가 삼일 때부터 한번 해보자. K가 삼이라고 하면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로그 A의 B가 K 대신에 이분의 K 대신에 삼을 넣은 거야. 그럼 이것을 우리가 지수로 바꾸게 되면 B는 A의 이분의 세제곱이 돼. 근데 A와 B는 이 이상 십 이하, 백 이하의 자연수래. 그럼 니네가 생각해봐. B가 자연수가 되려면 A가 요 이분의 일을 없애려면 A는 어떤 수의 제곱이 돼야 돼. 그래서 일단 첫 번째 A가 이의 제곱인 경우. 그럼 여기다가 이의 제곱 집어넣으면 이거 이 약분해서 B가 이의 세제곱이 되는 거야. 이렇게 찾는 거야. 그 다음에 또 A가 삼의 제곱일 수도 있잖아. 그치? 그럼 B는 삼의 세제곱이야. 아직 백을 넘어가진 않아. 그러니까 여기다 넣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잘 모르겠는 사람은 이렇게 직접 넣어보란 얘기야. B가 이렇게 돼 있고 A 대신에 삼의 제곱을 넣으면 얘가 이분의 세제곱이니까 이렇게 약분해서 삼의 삼승 요런 거야. 그 다음에 A가 사의 제곱이면 아직 십육이잖아. 그럼 B는 사의 세제곱이 돼. 이해됐어? 근데 사의 삼승은 아직 육십사야. 근데 A가 오의 제곱, 오의 제곱은 아직 백보단 작아. 그럼 B는 오의 세제곱이 돼야 되는데 이러면 안 돼. 왜 안 되는지 알지? 얘가 백을 넘어가 버려. 그래서 얘는 안 돼. 그래서 우리가 찾는 경우는 이건 세 가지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N, A 삼. 그러니까 에이 삼이라는 집합의 개수는 세 개인 거야. 두 번째 이제 K가 사일 때도 해보자. 똑같은 방법이야. 로그 A의 B가 여기다가 사 집어넣으면 이가 나와. 그러면 B는 A의 제곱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우리는 A는 아무거나 넣어도 돼. 그러니까 B가 중요한 거야. 여기서는. 왜냐면 이거는 루트, 그러니까 이가 분모에 이가 있어서 제곱이 돼야 되지만 얘는 그럴 필요 없는 거 알겠지? A는 자연수 넣으면 돼. 이 이상이니까 이부터 어디까지 넣을 수 있는지는 B 때문에 달라져. 얘가 제곱 백 이하니까 백까지는 들어가겠지. 그럼 여기가 A가 십까지는 가능해. 십의 제곱은 백이니까. 그래서 땡땡땡 가서 얘는 십까지는 된다는 얘기야. A가 정해지면 B는 당연히 제곱수가 되는 거니까 정해져. 그럼 여기서의 개수는 몇 개가 나와? 여기서 요거 뺀 다음에 한 개 더 하는 거지. 아홉 개가 나와. 이해됐어? 그래서 우리가 사의 개수는 아홉 개가 답이 되는 거야. 두 개 더하는 게 답이야. 그래서 답은 십이.